안녕하세요. 지르는 녀석들의 딴짓입니다. 캠핑 가기 전 캠핑카 안이 따뜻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듯 합니다. 모터홈이든 카라반이든 추운 겨울에 타보면 발이 너무나 시리거든요. 나중에는 시리다 못해 아플 지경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바스패커 무시동 히터를 원격으로 켜는 방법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미리 바닥이나 공기를 따뜻하게 하면 좋으니까 말이죠. 아내의 폭풍 칭찬을 받지 않을까 합니다. 아, 똥손도 할 수 있을 만큼 세상 쉽습니다. 대신 약간의 비용이 들겠지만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캠핑카가 저 멀리 수백 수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도 에바스패커를 원격으로 컨트롤하고 싶다면 우선 캠핑카나 카라반 내부에 인터넷 환경이 구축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스위치봇과 스위치봇 허브를 구입해야 합니다. 하지만 캠핑카 카라반이 삼십에서 사십 미터 이내에 주차되어 있어서 굳이 장거리가 아닌 단거리 정도의 기능만 필요하다면 오직 스위치봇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대략 가격을 언급하면 화웨이 무선 라우터 한 이삼만 원대, 데이터 함께 쓰기 유심 칠천칠백 원, 스위치봇 삼만 팔천 원, 스위치봇 허브 미니가 사만 육천 원 정도의 비용이 소요됩니다. 자, 장거리 원격으로 사용하기 위해선 이 모든 걸 다 구입해야 하고, 단거리 원격을 이용하고 싶다면 오직 스위치봇 이 삼만 팔천 원만 있으면 됩니다. 참고로 스위치봇 허브 미니는 현재 국내 솔드 아웃 상태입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름 그대로 나 대신 스위치를 대신 눌러주는 녀석입니다. 편리하게 거실이나 방 조명 스위치를 켜거나 끄고 싶을 때, 또 도어락, 데스크탑 피씨 등 버튼이라면 그 무엇이든 이 스위치봇이 대신 딸깍하고 눌러줍니다. 뭐 가능하다면 저희 집 옛날 아파트인데요. 엘리베이터 버튼에 붙여놓고 나가기 전 미리 버튼을 눌러서 엘리베이터를 빠르게 부를 수도 있습니다. 일 초에서 육십 초까지 타이머를 설정해서 짧게 혹은 길게 버튼을 누를 수 있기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도 있고요. 연결은 블루투스 방식이며 배터리는 다소 생소한 씨알 투 배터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기본 내장되어 있고 최대 육백 일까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배터리를 사용한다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소개할 앱을 통해서 남은 배터리 잔량도 대략적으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연결은 정말 쉽습니다. 똥손인 저도 할 수 있을 정도니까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스위치봇 앱을 설치하고 실행합니다. 그리고 스위치봇 배터리 스티커를 제거하죠. 제거와 동시에 앱에서 자동으로 인식이 됩니다. 따로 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끝났죠. 스위치봇 아이콘을 누르면 내 손가락을 대신하는 손가락이 쭉 나왔다가 들어갑니다. 정말 쉽죠? 이 정도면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
저의 캠핑카 테라 지식스는 출입문 상단에 에바스패커 컨트롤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는 이지스타트 프로입니다. 어떤 스위치든 크게 문제될 것은 없어 보입니다. 이지스타트 프로의 경우 우측 커다란 원형 버튼이 전원 on off 버튼인데요. 이 원형 버튼을 길게 꾹 누르면 에바스패커가 켜지거나 꺼집니다. 자, 이제 부착해보죠. 스위치봇에 누르는 힘으로 버튼이 동작될 수 있게 그 자리를 잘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꽤 강한 힘으로 눌러줘야 하기에 자리를 정확하게 잡는 것이 필요합니다. 참고로 전 이지스타트 프로 원형 높이에 맞춰 위쪽에 나무 하나를 덧댔고요. 이 나무에 스위치봇을 부착했습니다. 나무의 높이가 버튼 높이 정도는 되어야 스위치봇을 부착했을 때 전원을 켜거나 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원형 버튼이 절반 정도 가려질 정도로 위치를 잡아줘야 합니다. 자, 자리를 잡은 후 후면에 있는 쓰리엠 양면 테이프를 활용해 부착해주면 모든 설치 과정이 끝납니다. 조금 아쉬운 건 뒤로 가기 버튼이 조금 가려져서 살짝 불편하긴 합니다. 하지만 한번 설정하면 전원을 켜고 끄는 것 말고는 딱히 필요한 게 없어서 과감하게 부착해 버렸습니다. 허브가 도착하지 않아서 원거리에서는 안되지만 대략 삼십에서 사십 미터 정도에서는 원격으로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앱을 보면 수신율이 나타나는 안테나가 있는데 안테나가 한 칸 정도뿐이지만 버튼을 누르면 실제로 에바스패커가 짠 하고 켜집니다. 캠핑카 내부 에바스패커 전원이 꺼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안테나가 한 개가 될 때까지 최대한 떨어져 봤습니다. 한 칸이 남았을 때 아이콘을 눌러 실행해 봤죠. Done이라는 문구가 나오긴 했지만 확인할 방법이 없으니 다시 터벅터벅 돌아가 봅니다. 근처에 가니 무시동히터 구동된 소리가 들리는데요. 캠핑카, 캠핑카 내부에 들어가 보니 역시나 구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캠핑카인 테라 지식스에는 에바스패커가 설치되어 있기에 이를 기준으로 소개했지만 버튼을 눌러 켜는 방식이라면 대부분 사용이 가능할 듯합니다. 자, 물론 소노프를 이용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는 당연히 어렵습니다. 공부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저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돈을 조금 더 내고 편리하게 하느냐, 공부를 열심히 해서 더 저렴하고 깔끔하게 하느냐의 차이일 듯 합니다. 자, 편한 것만 찾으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의 불편함을 개선하기 위한 편리함이지만 이러다가 소되겠습니다. 간혹 캠핑장에서 음성으로 어닝등 켜줘, 난방 켜줘 라고 하면 주변 분들이 오 하고 깜짝 놀라는데요.
어닝등 켜.
시선 집중입니다. 소노프는 조금 어렵게 느낄 수도 있지만 이 스위치봇은 누구나 쉽게 설치하고 설정할 수 있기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또 실제로 실행을 옮기기도 합니다.
어닝등 꺼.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정말 편리합니다. 같이 소가 <laughs> 되어 보자고요. 마블링 가득한 에이 투 블로 말이죠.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I will be back.